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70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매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길 소망합니다. 그 말씀의 은혜가 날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에 충만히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느헤미야 말씀 함께 배웁습니다. 느헤미야를 필두로 성벽 보수 다시 재건하는 공사가 시작되어 이제 드디어 52일 만에 그 모든 일을 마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일을 위하여 파송되어 스스로 자원하여서 왔던 느헤미야, 그는 얼마나 감격스러웠겠는가라는 생각이 참 듭니다. 그는 믿음을 지키고 기도하는 자로서 그는 열심을 다하여 또한 섬기는 자리에 꿋꿋이 묵묵히 그 자리를 지켜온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제 그 모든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다 마무리를 하고 이제 7장부터 7장에 들어서면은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이제 많은 사람들, 귀환자들의 명단이 쭉 나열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자들이 이제 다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여 돌아왔는가?
어제 본문에서부터 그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데, 먼저는 1차 포로의 귀환을 주도했던 자들, 이 7절에 나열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어서 8절로 38절까지는 지도자들과 함께 나온 평민들의 명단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고, 오늘 함께 본 39절부터 이제는 제사장 명단과 귀족들의 명단이 이제 나열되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고, 읽지 않았지만 61절로까지에서부터 보면은 이제 그 족속의 숫자에는 확실하게 들지를 못하는, 계보에 들어가기에 좀 부적절한 그런 자들, 불확실한 자들의 명단까지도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제 39절로 60절까지의 말씀에서 레위 사람들에 속한 자들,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느디님 사람들에 대해서 함께 보고자 합니다. 너무나 세세하게 사람들의 돌아온 숫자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야, 뭐 그냥 몇 명이 돌아왔다 이렇게 기록해도 될 것을 이렇게 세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가. 총 돌아온 숫자의 합이 몇 명인가는 내일 본문에 66절에 보면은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총 귀환한 인원은 42,360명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이 많은 인원들 중에서 오늘 읽은 본문에 이 제사장 또 레위인, 느디님 사람들의 비중은 과연 얼마나 될 것인가? 오늘 먼저 39절로 41절까지가 이 제사장들에 속한 숫자가 몇 명인지를 먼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39절부터 42절까지의 숫자를 합해 보면은 먼저 39절에 973명, 40절에 1052명, 또 41절에 1247명입니다. 이 숫자를 또 하나 더 있죠. 42절에 1017명, 이 숫자를 합쳐보면은 4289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총 42,360명 중에 제사장들에 속한 숫자가 4289명, 약 10분의 1에 해당하는 꽤나 많은 숫자를 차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레위 자손의 숫자를 한번 보면 43절부터 45절에 적혀 있는 숫자가 이 레위 자손에 속해 있는 숫자입니다. 먼저 43절에 74명, 44절에 148명, 그리고 45절에 138명, 도합 360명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 가문들도 또한 레위 지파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면 단순한 계산 생각으로 따지면은 이 레위 지파의 숫자가 그래도 훨씬 좀 더 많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대적으로 제사장 가문의 숫자가 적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이 4289명인데 반면에 레위 사람들은 360명, 또 그것의 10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는 숫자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아, 레위인들은 왜 이렇게 돌아오지를 많이 못했구나, 많이 돌아오지 못하고 오히려 제사장들이 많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오히려 많아야 될 것 같은 레위 자손이 이토록 적은 것은 그만큼 그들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그 본인들에게 맡겨진 사명에 대한 귀중함과 소중함, 그 값어치, 그 가치에 대한 것이 결여되어 있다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가 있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이를 보면서 우리는 과거의 사건이 떠오르게 됩니다. 과거 이 모세가 지도자로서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출애굽을 할 그때에도 이 모세를 대적하는 일들이 몇 차례고 있었습니다. 많은 백성들로 원망과 불평을 하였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이 바로 고라를 필두로 하여 그 지도자층이 이 모세와 아론을 거스르는 사건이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그때 그 기록이 이제 민수기 16장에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반역을 일으킨 고라와 그 지도자층에 대하여서 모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16장 8절 이하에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바로 그때 이 고라가 레위 자손에 속한 자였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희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이처럼 고라를 비롯한 이 레위 자손들은 그 성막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 그 모든 민족들이 제사로 섬기는 일에 최전선에서 제사장들을 도와서 예배를 섬기는 것을 도와주는 그런 귀한 역할을 감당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들이 그런 역할을 감당하다 보니 그것에 대한 귀중함과 감사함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오히려 눈을 조금 더 높이 들어보니 제사장 아론과 모세를 비롯한 그 제사장들이 하는 직무가 자신들이 하는 일에 비해서 더욱 크고 존귀해 보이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것에 대한 질투가 생겨나게 되고 오히려 감사는 점점 사라져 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눈에는 그 아론과 모세의 일이 더욱더 우월해 보였다라는 것이 더 맞는 표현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 이제 여기서 모세가 말하였던 것처럼 어찌 너희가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그 직분을 감사함으로 섬기지 못하고 오히려 더 크다 여기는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고 있느냐 하면서 너희들이 분수에 지나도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또한 이어져 오늘의 본문에도 보이는 듯 합니다. 이 레위 자손들이 그 본인들의 맡겨진 그 사명의 그 자리를 온전히 감당하기를 꺼려하고 여전히 그들의 마음에 욕심이 눈이 어두워 오히려 또한 제사장 직분을 또 바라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리하여 결국에는 이런 귀환한 자들의 명수를 세어보니 이토록 부족할 수밖에 없지 않는가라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또한 반면에 그 상대적으로 나오는 이 46절부터 60절에 담겨져 있는 느디님 사람들, 그 자손들이 또한 우리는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자들인가? 도움말을 또한 참고해 보면 어떻게 나와 있나요? 그 아래 도움말을 보면 느디님 사람들은 이방인으로서 이스라엘에 동화되어 성전에서 종살이하는 자입니다. 말 그대로 이들의 출신은 순수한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이방인입니다. 그 출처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으나 출애굽하는 시기에 항복하여서 결국에는 종으로 삼게 되고 그들이 성전에서 이런저런 잡스러운 일들을 맡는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좀 말 그대로 허드렛 일입니다. 좀 꺼려하는 일들, 성전 봉사를 하다 보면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데 그런 일을 맡은 바 된 이방인의 종, 더 심한 말로 노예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찌 보면은 노예라는 신분도 너무나 서럽고 종살이 같은 이런 것 하는 것도 너무나 서럽고 허드렛 일밖에 하지 못하는 본인들의 처지에 대해서 서럽다, 안타깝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오늘 느디님 사람들은 많은 숫자들이 돌아왔습니다.
다시 한번 그들의 출처가, 신분의 출처가 어디라 하였습니까? 그들은 순수 혈통도 아닙니다. 이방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많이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숫자가 392명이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오히려 레위인들의 숫자보다도 많은 인원들이 돌아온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랜 포로의 생활, 바벨론의 오랜 포로의 시간을 보내면서 그 상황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에게 맡겨져, 비록 이방인이지만 자신들에게 맡겨졌던 그 정체성을 그들은 잃지를 않고, 그들은 비록 허드렛 일과 같은 일들을 맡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서의 그들의 그 사명을 귀히 여기며 소중히 여기며 많은 자들이 돌아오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얼마나 레위 족속의 지파들과 상반되는 모습입니까? 대조적인 모습입니까? 순수 혈통인 유대인들, 그럼 그 중에서도 선별되어서 성전 봉사를 위해서 맡겨진 레위 자손들은 적게 돌아오고, 반면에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맡은 일이 사소해 보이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귀히 여겨 많이 돌아온 이 느디님 사람들. 이것을 보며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때로는 주의 일을 한다라고 하는데 그 일의 크고 작음을 내가 스스로 판단을 하고 자로 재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 아론과 모세가 하는 일, 제사장들이 하는 일은 커 보이고 내가 하는 일은 너무나 작고 별거 아닌 것 같이 여겨진다라고 생각하는 자들. 이것은 지극히 세상적인 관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뭔가 계급과 계층을 나누고 일에 대소를 나누어서 구분하여 하나님의 일조차도 그렇게 우리의 시각으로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느디님 사람들은 돌아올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돌아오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방인 출신이었는데 이제 그 종과 같이 생활하던 그 허드렛 일을 이제 끝마칠 수 있다. 오히려 잘 됐다 라고, 바벨론 그 포로가 오히려 잘 됐다라고 오히려 축하하고 환영할 일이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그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논리와 오히려 다른 방향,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와 마찬가지가 되어야 됩니다. 세상의 온갖 번영신앙과 성공주의, 세상적인 논리와 힘의 논리에 따라서 우리는 살지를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대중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극히 작아 보이는 쓰레기 하나를 줍는 일과 성전에서 청소하는 일 하나, 화장실 청소하는 것까지도 그 이외에 내 안에 뭔가 레벨을 나누어서 크고 작다 여기던 것들, 많다 적다 편을 갈랐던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고 사라져야 됩니다. 앞에서 말씀을 증거하는 이 말 큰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작은 섬김, 그 또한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존귀한 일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고, 내 안에 원망과 불평이 올라온다면 나도 오늘 이 레위 자손과 별 다름이 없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내 안에 오히려 이 느디님 자손과 같은 감사함으로 내가 나에게 주어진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음을 깨달아 오히려 충성되이 섬기는 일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그러한 자세이죠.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라. 사실상 우리가 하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은 너무나 큰 일이야 라고 자신할 것도 자랑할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그 무엇이든지 주님 앞에서 적은 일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칭찬하시기를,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지만 나는 많은 것으로, 큰 것으로 너에게 갚아줄 것이라 라는 놀라운 복을 내려주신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느디님 자손과 같이 비록 이방인, 구원의 숫자에 들 수 없었던 자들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 적은 일이나 많아 맡김을 받은 큰 은혜를 받은 자들, 그것을 기억하여 오늘도 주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놀랍기만 합니다. 내가 하는 이 적은 일에 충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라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적용질문 읽고 마칩니다. 첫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시작. 나는 공동체에서 어떤 직분을 맡고 싶습니까? 지금 나에게 맡겨진 직분을 하찮게 여기지는 않습니까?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제 성벽 재건을 마치고 귀환한 자들의 명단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우리 마음 가운데에 울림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히 구원받을 수 없는, 숫자에도 들 수 없는 자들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구원을 받아 그 기쁨의 자리에 함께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숫자에 넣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것이 적다 여기며 그 은혜를 까먹고 원망과 불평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내가 받은 은혜가 이미 족한 것을 깨달아 감사함으로 착하고 충성되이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